이제 휴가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 이게 코비드 나인틴이 무슨 사 차 팬데믹을 예고하고 있다고 그래서 거리두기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군요. 휴가 계획들은 어떻게 짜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감기 정도로 그냥 받아들이고 살아야 한다라는 말이 세계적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얘기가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규제만으로 이 병을 극복하려고 하는 것인지 참 답답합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 하석용의 단도직입. 오늘은 좀 심각한 얘기입니다. 제목부터가 먹고는 살아야 할 거 아니냐, 이렇게 제목을 뽑았는데요. 한번 다 같이 생각을 해보시죠. 독자 여러분들, 오늘 아침을 비롯해서 점심, 어, 어제까지 하루 세 끼 잡수시는데 그 잡수시는 식량들이 다 어디를 거쳐서 내 밥상에 오게 됐을까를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보신 적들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대포집에 가서 친구들하고 녹두빈대떡에다 소주 한 잔을 하면 그게 네 땅에서 다 나서 여기까지 왔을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녹두빈대떡 하면 녹두는 당연히 거의 다 중국 땅에서 난 거고, 소주는 뭐로 만드는지 아십니까? 아프리카에서 나오는 이제 아프리카 감자죠. 전분인데, 전분의 원재료인데 돼지 감자 비슷하게 생긴 타피오카라고 하는 이제 전분 원료를 수입을 해서 이걸로다가 주정을 만든다. 알코올 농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주정을 만들어, 에틸 알코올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만들어서 대한주정에서 만들죠. 이거를 각 소주 회사에다가 배분을 해주고 소주 회사는 그걸 받아갖고 물을 타서 그냥 파는 거죠. 이게 소주입니다. 그러니까 그 원재료 우리나라에서 난 게 아니죠. 여행을 이제 가시다가 산채 비빔밥, 간단히 산채 비빔밥 하나 먹고 갈까? 아우, 오늘 진짜 맛있다. 야, 이 집의 산채 비빔밥 참 맛있다. 근데 그 산채 어디 겁니까? 아, 주인은 뭐 좀 거짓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산에 가서 다 채취한 거, 이 능이버섯 이, 이 앞산에서 난 거예요. 뭐 이러기도 하고 그러죠. 그런데 정선장, 강원도 정선장에 가보시면은 나물장이 있습니다. 그거 중국에서 수입한 게 팔십 퍼센트가 넘죠. 나물까지도 우리는 중국 나물을 먹습니다. 하다가 군것질감으로 이제 알밤 이렇게, 어, 조그만 알밤, 어, 참 맛있게 생겨서 한 봉지 사서 잡수시면 그것도 이 나라의 식량 자급률을 결정하는 구조가 되고 그 알밤도 거의 중국에서 온 거죠.
바지락 칼국수를 먹어도 그렇고 낙지 연포탕을 먹어도 그렇고 그거 다 우리나라 바다에서 잡았다는, 우리나라 어부손으로 잡았다는 보장이 없죠. 이런 생각을 일일이 한번 해보신다면 그때쯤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야, 우리 이거 식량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거 걱정하실 줄 알아야 대한민국 국민인 겁니다. 세계가 지금 이 식량이라는 걸 가운데다 놓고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지 그거 관심 있는 우리 국민들이 거의 없죠. 정부가 그거 심각하게 얘기를 안 해주니까. 왜? 심각하게 얘기해줘봤자 그 다음에 그러면 또 해법이 뭐냐 들고 나올 테니까 해법도 없고 그러니까 슬금슬금 그냥 요새는 뭐 매스컴에서 다룰 정도로 이렇게 힘좋은 발표조차를 안 하죠. 식량자급률 발표는. 오늘 그 식량자급률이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식량자급률을 계산하는 데는 또 복잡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과학적인 것은 그 나라에 사는 국민 전체가 정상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열량, 칼로리죠. 그 열량을 얼마, 열량 전체 소요량 중에서 몇 퍼센트를 국내에서 조달할 수 있느냐. 이거를 계산해서 식량 자급률을 정하는 것이 가장 과학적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계산하려니까 그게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그런 계산은 요즘에 와서 거의 시도도 하질 않고 손쉽게 이제 갑니다. 뭐로 하죠? 우리가 일 년에 소요하는, 필요로 하는 곡물량, 총 곡물, 그러니까 쌀, 보리, 콩, 뭐 녹두 모든 걸 다 합친 총 곡물량을 정해놓고, 그리고 그 곡물 총량 중에서 우리 국내에서 생산되는 걸로 조달되는 게 몇 퍼센트나 되느냐. 이거를 식량자급률 또는 곡물자급률이라고 합니다. 이걸 조금 더 세분을 하는데요. 그 곡물 중에서 동물들을 키우기 위해서 쓰는 사료용 곡물이 있습니다. 옥수수라든지 뭐 대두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많죠. 밀기울 이런 것들. 동물들에게 먹일, 소, 소, 소에게 먹이고 돼지에게 먹이고 닭에게 먹이고 뭐 이렇게 먹일 이 곡물들은 제외하고 사람들만이 먹는 곡물량, 그 중에서 몇 퍼센트를 우리가 자급을 하느냐, 우리가 조달할 수 있느냐, 이 비율을 정하는 걸 식량자급률. 앞에 동물들이 먹는 사료까지를 다 포함해서 계산하는 걸 곡물자급률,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그런데 시중에서는 그거 다 구분도 안 하고 그냥 전체적으로 모든 동물도 먹고 인간도 먹는 전체를 합쳐서 식량자급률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량자급률 하나 계산하는 게 이렇게 간단하지 않다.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도 식량자급률의 의미를 계산하면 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원래 식량이라고 하는 범위에는 뭐까지 들어가야 되느냐? 농수축 임산물이 다 들어가야 되는 거죠. 곡물만 이게 아니고 산에서 뜯는 나물부터 시작해서 아까 소주의 원료가 되는 타피오카 들여 소요량, 심지어는 포도당 주사를 놓기 위해서 수입하는 포도당, 뭐 각종 전분류, 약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 들어오는 그런 칼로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어, 약재들, 이게 다 포함되는 겁니다. 바다에서 잡는 어류, 어패류, 이거면 당연히 포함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아예 그런 것들은 빼놓고, 아, 너무 힘들어, 복잡해, 통계내기 힘들어. 그래서 흔히 곡물자급률 또는 식량자급률만을 놓고 그것이 얼마나 조달되느냐 하는 걸 가지고 우리가 먹고 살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 이 이야기들을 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인류는 한 오 년 이상을 식량 때문에 한번 혼이 무척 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식량 가격이 국제적으로 뛰어올랐죠. 그거를 agflation, 농업을 agriculture라고 그러죠. 그거에 인플레이션을 합성을 해서 어, agflation 또는 agflation 이렇게 이제 불렀는데요. 그때는 육류 소비가 전 세계적으로 급증을 했었고, 그랬는데 기후재해가 또 겹쳤었습니다. 이래 곡물 수출국들에서 곡물을 제대로 수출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한동안 지속이 됐었죠. 식량을 주로 생산해내는 나라들에서 수출에, 식량 수출에 이제 제약이 걸리고 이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천팔 년 이후에 생긴 금융위기, 이것까지 그때 겹치면서 식량 위기를 아주 심하게 부채질을 했었습니다. 한번 혹독한 그 경험을 했죠. 그랬던 것이 최근에는, 그랬던 게 좀 풀렸다가 최근에는 코비드 나인틴의 영향을 받으면서 국제적인 국가 간 이기주의와 폐쇄주의가 세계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고, 그 속에서 우리부터 좀 살고 봐야 돼. 화물이 이동하는 데 따른 바이러스의 이동 이런 걸 막는다는 명분도 있었지만 우리 국민들부터 살리고 봐야 돼. 이런 국가 이기주의가 심화되면서 곡물 가격이 지금 심각하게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곡물 생산을 하던 많은 나라들이 수출 통제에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하고 식량농업기구 에프에이오라고 그러죠. 그리고, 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까지 이 세 개의 유엔기구들이 나서서 각 국가에 권고까지 했습니다. 식량 수출을 규제하지 마라. 이렇게 권고까지 했는데 먹히질 않는 거죠. 그래 지금 현재 식량 수출을 금지하고 있는 나라가 올 사월까지 해서 총 스물두 개 나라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식량 문제가 현실적으로 식량을 전적으로 수입해서 먹는 나라에게는 생사의 문제가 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그래서 각 국가에서 식량 안보라는 말을 넘어서 푸드 시큐리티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이제 식량 주권이라는 말, food sovereignty라는 말로 용어 자체가 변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속에서 우리나라의 지금 식량 자급률 그 현황은 어떤지를 보여주는 보고서가 하나 나온 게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훑어보겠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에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내놓은 보고서입니다. 식품 자급률 현황과 과제라고 하는 이런 보고서입니다. 우리 이 조사를 하게 된 배경, 이게 우리가 식량 문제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그 이걸 검토해야 되는 이유를 이제, 아, 설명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식량 자급률은 소비량 대비 국내 생산량 수준을 계산한 지표로 정부는 식량 자급률 제고를 위해서 농업, 농촌 및 식품기본법 제칠 조와 제십사 조에 따라 오 년 주기로 식량 자급률 목표를 설정하고 있다. 식량 자급률을 분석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목표도 설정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전 세계적인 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식량의 안정적 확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서 품목별 자급률 현황과 목표 달성을 분석을 통해 그 시사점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런 조사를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 주요 내용이 사료를 포함한 곡물 자급률과 식용 목적의 식량 자급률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급격히 감소 추세에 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비상시 식량의 안정적 확보를 위한 대책과 국내 농업 유지 및 지속 가능성 향상을 고려하여 필수 전략 품목을 선정하고 이들 품목의 자급률 제고 대책을 우선하여 마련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 이제 그 다음에 연도별 우리나라의 곡물 자급률 및 식량 자급률 현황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프가 전부 이제 밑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죠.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까지의 그래프인데요. 최근 십 년간 곡물별 식량 자급률 추이해서 양곡, 쌀, 보리쌀, 밀, 옥수수, 콩, 서류 이것들의 식량 자급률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낮아지고 있지요.
여기에 식량자급률 국제 비교표가 나와 있습니다. 한국, 일본, 미국, 영국, 캐나다, 덴마크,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스웨덴, 스위스 뭐 이렇게 샘플을 골라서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글쎄요, 왜 이런 나라 안 들어갔지? 뭐 그런 걸로 우리가 상징적으로 좀 알마, 알아봐야 할 그런 나라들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동남아라든지 이쪽에 식량 만드는 나라들, 그런 나라들은 이제 빠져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굉장히 공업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나라들, 그런 나라들의 식량 자급률, 공, 맨 앞에 있는 곡류만을 보더라도 그런 나라들보다 우리나라가 형편없이 식량 자급률이 낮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농토라는 거 거의 없는 스위스보다도 우리가 훨씬 떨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독일 같은 나라, 공업화가 엄청나게 됐다는 나라 아닙니까? 근데 이 독일이 곡물 자급률이 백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우리가 이십일 점 구 퍼센트인데 참 이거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식량 자급률 목표를 우리가 이제 설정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 현재 달성한 비율이 얼마나 되느냐. 목표 자체를 워낙 낮게 잡아놨는데, 쌀은 우리나라가 그나마 지금 아직도 그래도 뭐 이제 쌀은 뭐 남아돈다고 그랬는데 이것도 이제 남아돌지는 이미 않습니다. 그 밖에는 전부 보리는 삼십육 점 육 퍼센트, 밀은 목표 자체가 구 점 구 퍼센트 자급률로 잡아놨으니 이게 목표라고 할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안 될 만한 거는 목표 자체를 아예 그냥 낮게 잡아버렸어요. 그랬는데도 맨 끝에 그 달성률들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달성했는가 그거를. 쌀같이 우리가 다 백 퍼센트 할 수 있을 것 같은 것조차도 팔십삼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죠? 밀은 뭐 거의 목표치의 달성률 자체가 칠 점 일 퍼센트, 아무것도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하루, 어, 밀가루 얼마나 잡수십니까? 칼국수, 짜장면, 빵에다가 뭐 피자에다가 뭐 밀가루로다가 주식들을 삼다시피 하게 돼버렸는데 밀은 우리 뭐 자급을 포기한 상태죠. 이게 우리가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그런, 어, 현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연도별 식품 생산량, 수입량, 가-, 량, 감모량, 사료 공급량, 식용 공급량, 뭐 연도별 곡류의 식품 자급률 현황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 정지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이제 한번 잘들 관찰을 해 보십시오. 시간 돌려가면서 한번들 보시죠. 종합을 해보면 무슨 얘기냐? 우리나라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우리나라는 연간 곡물 수요량 이천만 톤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인 천육백만 톤 이상을 수입하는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식량 수입량이 많은 수입 대국입니다. 거의 남의 손에 의해서 먹고 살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나라의 자급률은 사료용을 제외한 식량 자급률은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사료용을 포함한 곡물 자급률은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고요. 이건 이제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서른네 개 회원국 중에서 최하위의 수준이다. 식량자급률이, 곡물자급률이요. 그런데도 사실상 우리나라의 식량 전쟁에 대한 대비책은 아무것도 수행된 것이 없고 마땅한 대비책도 없다는 게 이, 이 보고서에 의해서 확인되는 겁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이 나라 정부는 이런 시비가 주어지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영국의 이코노미스트라는 이제 그 잡지를 발행하는 그룹이 있는데 거기 그 잡지에 보도된 내용 하나를 종주목을 댑니다. 어떻게 하면 이거 내밀죠. 이거 잘 봐라. 이 이코노미스트지에서 식량을 자급할 수 있는 수준 지수라는 걸 이제 만들어서 발표를 했는데요. 백열세 개 나라를 대상으로 했는데 그 중에 일 위가 싱가포르입니다. 놀랍죠? 싱가포르이 어떻게, 오, 식량, 거기 무슨 농토가 있어가지고. 우리나라는 거기에 이십구 위로 돼 있어요. 백열세 개 국가 중에서 이십구 위. 야, 괜찮잖아. 그 정도면 뭐 견딜만한데. 근데 이 잡지가 그 능력 지수를 산정한 기준이 뭐냐? 식량을 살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이 있고 그들에게 식량을 파는 나라들을 확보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평점을 해서 매긴 겁니다. 식량을 자기네들이 생산해서 조달할 능력이 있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걸 갖다가 마치 우리 뭐 그럴 필요 걱정 없어요 이러는 거죠. 뭐 사 먹으면 되지. 공산품 열심히 팔고 그래서 사 먹을 수 있으면 되는 건데 뭘 그걸 그렇게 난리를 쳐. 이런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작년 십일월 십일일 농업인의 날이었는데요. 그 기념, 기념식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식량 안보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천삼십 년까지 밀 자급률을 십 퍼센트로. 아까 보셨죠? 우리 밀 자급률 어떤지. 그리고 목표 달성률 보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십 퍼센트로 콩은 사십오 퍼센트까지 높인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대통령 입으로. 글쎄요, 대, 대통령이 뭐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 하실 모양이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그 목표를 내놓으면서 어떻게 해서 그렇게 달성할 건지에 대한 얘기는 한마디도 한 게 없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 이거 돌아가는 걸 봐도 그 선거판에서 이 식량 자급률 얘기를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한 사람도 없어요.
이 나라 정치의 판을 개혁적으로 바꾸겠다고 나선 젊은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속에서도 여기에 대한 얘기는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우리는 한동안 이제 산업화에 골몰을 해서 살아온 그런 나라입니다. 우리 손으로 Made in Korea를 많이 만들어서 그거를 가지고 경제를 일으켜 세우자 해서 세계적인 철강 공장도 세우고 자동차 공장도 세우고 전자 공장도 세우고 해서 성공했죠. 그때 논리가 뭐였죠? 이게 산업혁명의 과정인데 이렇게 공업화 산업혁명을 하려면 농촌의 일정한 희생은 어쩔 수가 없다. 말하자면 마르크스가 분석한 산업혁명의 단계, 소위 농민분해라는 것이 필연적으로 어느 정도는 수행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농민은 농지를 버리고 떠나서 공장의 근로자로 와야 되고, 농토는 공장 부지로 바꿔서 공업화를 하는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논리를 한동안 주장했지요. 그리고 그대로 시행을 해서 농촌을 떠난 사람들이 지금 공단에 전부 근로자. 그때 참 못된 얘기입니다만은 공돌이 공순이 이렇게 해서 일으켜 세운 것이, 그들의 희생 위에 일으켜 세운 것이 오늘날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한강의 기적의 결과입니다. 그러면 아까 표에서 봤듯이 공업화가 우리의 몇 배가 돼 있는 그런 자본주의 선진국들, 공업화된 선진국들, 그들의 식량 자급률이 우리보다 그러면 왜 그렇게 몇 배씩 많으냐? 그들은 백 퍼센트를 다 넘어가지 않느냐? 영국같이 일조량 모자라는 걸로 유명하고 그래서 다 자기네 과일 하나를 생산 못하는 나라, 거의 식량 자급률이 백 퍼센트 넘고, 어, 공업화에 뭐 둘째가라면 서러운 독일 넘는 거 보셨죠? 프랑스는 세계적으로 식량 자급률이 어떤 통계에서는 삼백 퍼센트까지 된다고 나오는데 과장인 것 같고, 거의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유럽에서 유일한 식량 수출국입니다. 공업화했다고 꼭 그랬어야 하는 건 아니었죠. 우리는 지금 식량을 다시 생산하고 싶어도 농사를 지을 농민이 없습니다. 농토도 사실상 없어요. 지금 우리 농촌에 있는 농토는 어떻습니까? 전부가 뭐죠? 부동산으로 평가되지 산업용 토지, 우리의 식량을 생산하는 농업이라는 산업용 토지로 인식되는 토지가 얼마나 됩니까? 전부 부동산이에요. 아, 나 이거, 아유, 몇 마지기 가지고 있는데 그것만 해도 내가 얼만데. 농민들이 농사 지어서 사는 것보다는 나라에서 부조해서, 어, 삶을 유지하려는 그런 의존심이 더 강하지요. 쌀을 생산하면 정부가 무조건 사줘야 되는 거고, 벼농사는 그나마 유지되는 겁니다. 정부가 계속 사주니까. 가장 쉬운 농사지요, 그게.
우린 지금 우리 농촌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농사지을 농민이 어디 있어요? 다 도시로 떠나버렸는데. 농지? 아, 대통령까지 나서서 자기 집 지을 거를 농지를 사서 농지를 전용해서 집을 짓는 그런 상황인데, 농지가 이렇게 우리의 살고 죽는 문제하고 관련돼 있다라는 생각 누가 합니까? 앞으로 몇 년 후면은 몇몇 개 군, 읍, 뭐 이런 거, 아, 군, 읍까지는 아니죠. 어, 면 뭐 이런 거 사라지는 곳들이 나올 것이다. 이런 예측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농촌이 완전 공동화하고 있는 거죠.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만일 세계적으로 퍼-, 퍼지고 있는 식량 주권주의가 확산돼서 우리가 식량을 사고 싶을 때 마음대로 살 수 없게 된다. 극단적인 예로 우리에게 곡물을 수출하고 있는 그런 곡물 거래상들이 세계적인 게 한 다섯 개 정도 있는데요. 카기를 비롯해서 이제 한 대 개 있는데, 이들이 어떤 그들의 문제가 생기든지 우리와의 국제적인 문제가 생겨서 한국에는 수출을 못하겠다. 한 몇 달만 하역을 미룬다고 해도 우리는 그들이 하자는 대로 뭐든지 다 해야 한다. 이게 식량 문제죠. 대안을 찾아야 한다. 대안을 찾아야 한다. 제가 이, 어, 식량 문제에 관심을 가진 지 참 오래됐는데, 그러면서 이 통계들을 보고 이러면서 생각하게 되는 게, 우선 제일 차적으로 우리가 범국민적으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는 식량 낭비를 좀 줄여야 한다. 쓸데없이 만들어서 쓸데없이 갖다 버리는 그런 식량들, 식당부터 시작해서 각종 군것질거리, 뭐, 아니 심지어는 우리가 가서 식당에서 고기를 구워 먹어도 끝까지 한 점까지 다 먹는 사람도 몇 사람 있습니까? 몇 점이라도 꼭 남기고 버리고. 더구나 자신들이 하루에 필요로 하는 열량의 몇 배씩 먹고, 그리고 이제 비만해지고 또 그거를 빼느라고 또 그냥 돈을 쳐들여서 그냥 애를 쓰면서 이걸 빼고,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도 필요한 식량을 필요한 만큼만 소비하자. 이런 국민의 의식의 변환도 있어야 되겠죠. 그 과정을 통해서 식량의 중요성이라는 것을 캠페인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현실적으로 문제를 할, 해결할 수 있는 게, 지금 세계적으로는 대한민국에 와서 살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노동 인력들. 한국이 그만큼 돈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 와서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죠. 한국인으로 귀화하고 싶어하는 사람, 노동만 할 수 있다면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우리는 노동 개방을 해줘야 한다. 우리도 이제 다민족 사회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된다.
무슨 노동조합들의 이기주의에 의해서 저희들 일자리 빼앗길까 봐 무조건 안 된다 근로자 들어오는 것, 언제까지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을 겁니까? 그들을 받아들이고 이민도 우리는, 우리도 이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한민족의 미덕과 정신을 중심에 둔 다민족화 사회라는 것을 우리도 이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들을 받아들여서 그들이 한국인으로 적응되고 한국인화할 때까지 의무적으로 노도, 농촌에서 농업에 종사하는 기간을 설정을 해주고 국가가 그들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한국인화하는 과정을. 영농법인을 만들어주고 거기서 삼 년이면 삼 년 근무해라. 그리고 생활 충분하게 해주고 문화, 관습, 언어 다 가르쳐주고 그게 지난 다음에 한국인으로 귀화해서 한국인과 똑같은 지위를 누릴 수 있도록 끌어주는 그런 방안을 찾아야죠. 그러다면 그 속에서 농업으로 성공하는 사람들도 생길 것이고 농촌이 회복되는 길을 찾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또 하나 지금 선진 각국에서 하는 일들이 있죠. 수직농법이라는 겁니다. 도시에다 농사 전용 빌딩을 짓는 겁니다. 수경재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 그 신선하고 영양 상태 좋은 그런 깨끗한 먹거리들을 생산하는 그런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굉장히 많아지고 여기에 투자가 아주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도 과감히 투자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나라도 몇 개 기업이 이제 생겨나긴 했습니다만은 정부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와야 합니다. 뭐 이거를 이제 수직농법이라고도 하고 스마트팜이라고도 하고 어번 어, 팜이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부릅니다만은 도시에서도 도시민들이 먹을 수 있는 식량을 기르는 이런 기업화 전략도 우린 지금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 뿐만 아니라 먹거리의 다양화를 위한 과학적 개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인간은 지금까지 먹지 않던, 않던 것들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각종 벌레들을, 곤충들을 식량화하는 이러한 연구와 이런 시장화 사업이 이미 여러 나라에서 활기를 띠고 있고 식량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녹조류 같은 조류로, 말류를 이용한 뭐 크로렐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겠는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인공식량을 만들어내는 이런 작업들도 지금 아주 활기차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기에서 일거리를 찾고 먹거리를 동시에 찾는 이런 과감한 시각의 전환과 투자의 전환이 일어나야 합니다. 제 아무리 자유, 평등, 공정, 뭐 이데올로기가 고상하고 좋다고 그래도 우선 먹고 살아야 합니다, 인간은. 거기서부터 모든 문제를 풀어나가야 합니다.
무엇을 해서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아주 안전하고 지속 가능하게 여기에 대한 답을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살림을 책임지겠다는 사람들은 적어도 이에 관한 분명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